자, 위쪽에 rolex 선수, 아래쪽에 라이트 선수. 지금 승부 예측 퍼센트는 안 나오고 바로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서로 진화 카드가 하나씩 공개가 됐고, 라이트 선수는 고드릴로 이제 역공각까지 살짝 봐주는 모습. 뒤쪽으로 보내줬어요. 그러면서 누적딜이 크게 허용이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해골무덤 견제까지는 됐고, 왼쪽에서 버텨주는 그림인데 이러면 스킬 쓰나요? 스킬을 쓰지 않고 심지어 이거 걸려가지고, 와, 일단 아스까지 쓰긴 했지만 데미지가 아픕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그래도 해골로 데미지 조금 주면서 감전까지 뽑았고, 엘릭서 유리한 턴인 거 놓칠 라이트 선수가 아닙니다. 과감하게 사용해주면서 누적딜 진짜 크게 들어가요. 와, 진짜 진짜 분명히 해골 드래곤 때문에 벌룬이 돌면서 뇌전탑에 어그로가 안 끌리고 굉장히 번거로운 스타트가 될 뻔도 했는데, 그때 fireball까지 빠지면서 엘릭서가 오버된 걸 확인하고 그 턴을 놓치지 않고 이용해주면서 1대0으로 스타트. 이게 라이트 선수죠. 상대가 0.1이라도 실수하면 그 각을 진짜 물고 뜯습니다. 절대 놓치지 않아요. 이러면 능광 스킬로 오른쪽 타워로 가주겠죠. 그러면서 바바리안 안 보고 타워 봐주면서 데미지가 어느 정도 들어가 주고 무난하게 중반으로 넘어가는 그림입니다. 오른쪽은 폭탄병까지 이용해서 정리. 자, 능광 이용해서 계속 앞쪽에서 괴롭혀주고 있죠. 아무래도 지금 공중 커버가 쉬운 덱 소스는 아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줬는데 진화감정 쓰더라도 데미지는 들어갔어요. 계속 주도권을 안 뺏기기 위해서 능광 앞쪽에 실어주고 계속 공격적으로 좀 이용해주고 있는 라이트 선수입니다. 상대가 편하게 라바턴을 들어오면 까다롭다는 걸 명확히 인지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러면 이제 수비각 한번 봐줘야 됩니다. 이건 스킬까지만 쓰면서 옆으로 넘어가 주나요? 자, 일단은 능광은 그냥 보내주면서 무리하지 않고 뇌전탑을 오히려 두 개까지 늘려주면서, 이야, 깔끔하게 수비 잘 됐죠. 이게 뇌전탑이 두 번 세 번 돌 수 있는 소스기 때문에 이 고드릴 덱이 공중커버에 엄청 되게 약해 보이지만 사실 그 정도까지는 아닌 그런 느낌이 들고, 결국 순환으로 뇌전탑 쌓고 그리고 독까지 활용해 주면서 수비라인 깔끔하게 가져가 주는 첫 번째 판 라이트 선수가 확실히 앞서가는 모습이었죠. 이렇게 경기 마무리되면서 첫 번째 경기는 라이트 선수가 1승 먼저 챙겨줍니다. 그러면서 지금 와, 94대 6까지 지금까지 나왔던 승부 예측 중에서 최고 수치네요. 94%. 이건 그냥 진짜 세계 랭킹 1등이라는 타이틀을 늘 가지고 있는 라이트 선수의 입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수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고요. 이번에는 rolex 선수가 진화 폭탄병을 준비해줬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선수는 진화 로켓병. 이러면 호그 쪽 가능성이 생기죠. 이렇게 되면 그래도 로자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을까. 일단은 단검 공작부인 스택 빠르게 다 반사해주면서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러면서 일단 로켓병을 살리는 플레이를 했고, 이번 턴을 뭐 사용해 주지는 않았는데 킹타워는 열립니다. 그리고 분노로 진화폭탄병 정리하면서 여기까지. 일단 킹타워는 열고 시작을 했지만 누적딜은 많이 들어갔어요. 가드 사용해 주면서 고드릴 짤. 수비 깔끔하게 됐고, 이러면은 로고도 있고 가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 없다면은 사실 수도자로도 수비가 되기 때문에 고드를 쓰는 입장에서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서브 소스들이죠. 자, 이러면은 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rolex 선수가 진화 뇌전탑을 준비해줬을 가능성이 좀 있고, 이거는 네, 수도자가 먼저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능광으로 버텨주면서 로자가 먼저 정리가 됐고요. 그럼에도 일단은 확실히 버텨주고 분노까지 쓰면서 세게 들어가요. 이번 턴은 유닛으로 이득을 볼 수 있다는 판단이 섰던 것 같고, 그 덕분에 데미지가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킹타워까지 열려 있는데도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때린 거죠. 그렇다고 역공각이 이번에 열려주냐? 그것도 아닙니다. 안쪽에서 또 가드 돌려서 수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진짜 이래저래 많이 까다로운 매칭일 수 있죠. rolex 선수 입장에서는. 능광이 없는 턴 또 이용해주면서 진화 로자로 엘릭서만 뽑아주는 그림에 화살까지. 자, 이러면 데미지 한 대가 통나무가 타이밍 좋게 들어가 주면서 그리고 고블린까지 쓰면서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킹타워 오픈을 해주지는 못하네요. 자, 이번 턴 로고 이용해서 잘라주고, 이러면 무리 없이 수비 너무 잘 됐어요. 자, 그러면서 이거는 각을 한번 봐주나요? 일단 진화 로켓병으로 귀찮게만 해주고, 독이 빠졌기 때문에 진화 로켓병을 까다롭게 써주려고 하는 그림인데, 근데 펄스가 닿긴 했습니다. 그래서 체력이 빠졌고 그것 때문에 통나무에 녹긴 했어요. 그래도 능광 땡겨주면서 막 각을 보려고 했지만 누적딜이 그렇게 크게 들어가는 턴은 아니었고요. 근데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수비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공격각이 없다는 게 진짜 너무 큰 포인트이기 때문에 rolex 선수 입장에서는 계속 너무 귀찮은 각이 나오고 있고, 통나무를 앞에서부터 밀어주면서 스킬각을 좀 원하는 각으로 못 쓰게끔 만들어줬고요.
자, 일단 이러면 로켓병은 잘렸죠. 그리고 화살로 정리하고 여기까지 그냥 스펠 누적 딜로만 계속 쌓아주고 있는 라이트 선수고, 어쨌든 수비에서 실수만 안 나온다면 변수가 크게 생길 만한 매치업은 아니기 때문에, 자, 들어오는 것도 뒷라인 로그로 수비하고 폭탄병 쪽은 가드 이용해서 깔끔하게 수비. 자, 다시 한번 진화 폭탄병을 이용해 주는데 이렇게 되면 화살로 뒷라인 정리, 낚시꾼까지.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것처럼 그냥 변수를 안 만들기 위해서 모든 유닛들 다 수비했으면서 버티기만 해도 사실 저 독 누적딜 그리고 이제 고드릴 생성 딜 빼고는 뭐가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예측으로 앞라인에서 그냥 버텨주면서 여기까지만. 자, 일단 진화 로켓병이 살았습니다. 아, 여기서 터지긴 했지만 로자가 둘이나 들어가는 턴이고, 능광이 위치가 저렇게 되면 스킬로 이제 왼쪽으로 가서 잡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왼쪽에 이제 붙었는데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러면서 여기까지. 그리고 능광이 나름 열일하긴 했지만 타워 체력은 940까지. 계속 앞에다가 로자 넣어주면서 상대가 이제 수비 엘릭서를 쓸 수밖에 없게 만들고 고드리를 한 번이라도 덜 보낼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크게 변수가 나오진 않았어요. 공격에서 고드릴로. 남은 시간 5초, 너무 짧은 시간이죠. 그러면서 2초 1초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라이트 선수가 2대 0으로 큰 변수 없이 내가 탑독이다. 아까 나왔던 승부 예측의 수치는 근거가 명확히 있었던 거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네, 여기서 rolex 선수는 탈락을 하게 됩니다.